네, 이번 시간에는 육상 필드 종목 중 하나인 멀리뛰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이 멀리뛰기는 어, 여러분들이 팝스 종목 중 하나인 제자리 멀리뛰기를 측정할 때 여러분들이 본능적으로 떠올리는 종목입니다. 어, 팝스로 제자리 멀리뛰기를 하게 되면 학생들로부터 꼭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쌤, 뛰어와서 한번 해봐도 돼요? 어, 이런 질문을 받는데 어, 답변은 안 되죠. 어, 안 돼요. 여기는 체육관 바닥이기 때문에 뛰어와서 점프하게 되면 착지할 때 위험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어, 근데 이렇게 말을 해도 심지어 쌤이 잠시 한눈을 팔면 몇 명은 꼭 뛰어와서 점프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듯 학생들의 그런 반응은 어, 어떻게 보면 본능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얼마나 멀리 뛰는지를 측정한다고 했을 때 제자리에 서서 점프를 해야 하는 이 제한적인 상황이 어, 굉장히 답답하게 느껴질 거예요. 어, 그래서 본능적으로 아, 뭔가 속도를 내서 점프를 하면은 더 멀리 뛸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렇듯 인간의 본능을 발현하는 육상 멀리뛰기는 신체의 모든 체력 요소와 방법을 총동원하여 얼마나 멀리 뛰는지를 겨루는 종목입니다. 그럼 체육쌤의 시범 동작을 보면서 멀리뛰기가 어떤 종목인지 자세히 알아보고 멀리뛰기 단계별 명칭과 포인트 그리고 연습 방법을 학습해 보겠습니다. 육상 멀리뛰기는 지정된 육상 트랙을 빠른 속도로 달려온 다음 지정된 발판을 밟고 점프하여 모래판에 착지하면서 얼마나 멀리 뛰었는지 그 기록을 겨루는 육상 경기입니다.
이러한 멀리뛰기는 동작의 순서에 따른 단계가 있습니다. 순서는 도움닫기, 발구르기, 공중동작, 착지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멀리뛰기의 단계별 특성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도움닫기란 멀리뛰기의 추진력을 얻기 위한 단계로 빠른 속도로 달리는 단계입니다. 점프력을 결정하는 요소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속도를 생성하는 단계입니다. 도움닫기는 자신의 전속력으로 달려오기보다는 팔, 구십 퍼센트의 속도로 질주하여 구름판을 정확하게 밟아야 하는 타이밍을 염두에 둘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발구르기는 도움닫기에서 얻은 속도를 이용하여 발판을 강하게 딛는 동작을 의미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도움닫기에서 얻은 속도를 최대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발구르기에서는 특히 파울이 되지 않도록 발판을 정확하게 밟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중동작은 구름판을 밟고 점프한 후 체공 시간 동안 최대한 몸을 효율적인 자세로 만들어 비행을 하기 위한 단계로 몸을 젖히거나 다리를 연속적으로 교차시키는 등의 자세를 많이 활용합니다. 착지는 멀리뛰기의 가장 마지막 단계로 최대한 신체가 모래판에서 멀리 닿도록 하는 단계로 하체를 앞으로 최대한 뻗거나 상체가 모래판에 닿지 않도록 하는 등의 동작을 많이 활용합니다.